남자가 기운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남자도 고집이 굉장히 세고 여자도 고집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, 근데 여자가 가슴에 눈물을 머금고 있어. 서운한 마음이 많다 이제 하는데, 여자도 서운한 마음이 많고 아마 좋았던 기억보다는 안 좋았던 기억들이 더 많아. 여기는 같이 살 수 없는 사람인데. 안녕하세요. 약수암 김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디 뭐 놀러 갔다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?
제주도 갔다 왔어요. 커피도 마시고 바닷가 해변가도 다니고 갈치 조림도 먹고 회도 먹고 적절하게 다 찾아 먹었던 것 같아요.
저희가 이번에 사주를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봐주세요.
네네. 남자도 고집이 굉장히 세고 여자도 고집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둘이 이제 놓고 보면 서로 간에 기싸움이 굉장히 크죠. 남자가 여자한테 마음이 좀 떴는 걸로 보이거든. 서운한 마음이 많다 이제 하는데, 여자도 서운한 마음이 많고 서로가 서운한 마음이 많으면 오늘은 좋았다가 내일은 다툼이 오거든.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. 끝은 둘 다가 안 좋다 이제 볼 수가 있지. 여기는 같이 살 수 없는 사람인데 지금 시점을 놓고 보면 둘이는 항상 이별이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. 처음부터 둘이는 궁합이 안 맞았어. 안 맞는 궁합을 둘이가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좋았던 기억보다는 안 좋았던 기억들이 더 많아.
여자분 성격은 어떠세요?
성격이 너무 까칠해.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사람이고, 그것도 자기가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니까 남자한테 불만스러운 게 너무 많다 이제 하는 거고,
이분들 올해 운은 어떠신가요?
원래 운세를 놓고 보면 남자가 기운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이 사람이 한 4, 5년? 4, 5년 동안은 많이 힘들었는 걸로 보이는데 일이 전부 다 뜻대로 다 안 됐어. 이 사람이. 사업적인 거나 금전적인 부분 이런 게 지금 다 막혀 있다. 자기 자리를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일적으로는 많이 꺾여 있는 사람이거든. 오히려 남자 쪽보다는 여자 쪽이 능력이 더 많은 걸로 보이고, 앞으로 미래를 놓고 봤을 때도 여자가 능력이 더 있다.
그럼 이분들 누군지 말씀드리고 좀 더 물어볼게요. 남자분은 가수이신 조성민, 여자분은 배우이신 장가현. 이 두 분이 왜 갖고 왔냐면 우리 이혼했어요에 나오셨어요. 프로그램에 나와서 다시 재결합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갖고 왔거든요.
둘이 궁합을 놓고 보면 둘이가 살기 힘들어. 좋은 거보다는 나쁜 게 더 많은 사람들이에요. 남자는 자기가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자기 욕심만큼 따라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거든. 왜냐면 사주에 복이 없거든. 근데 여자가 가슴에 눈물을 머금고 있어.
많이 인내하고 많이 참는다고 할지언정 참는 거는 좀 힘들다 이제 볼 수가 있고, 남자를 만남으로 인해서 자기의 모든 꽃이 다 꺾어져 버렸잖아. 여자가 가슴에 원망의 뿌리가 너무 깊이 박혀있는 사람이야. 남자가 조금 변해줘야 되는데 이 남자는 그 순간에는 잘하는 척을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잘하지는 못하고 있거든. 원위치가 되는 것이니까. 노력을 한다고 할지언정 그 노력이 애써 참는 거잖아. 애써 참는 거는 그거는 가식이 될 수 있는 거거든.
그러면 남자 쪽이 좀 더 관계에 있어서 안 좋은 영향을 남자가 좀 더 많이 줬다는 말씀이신가요?
남자 마음은 벌써 떴잖아.
참.
참고 견디고 잘 하기를 바랬고 가정을 돌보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랬던 거지. 근데 바랬는데 실질적으로 바랬는 만큼 남자가 해주는 게 없어.
그러면 이 프로그램 나온 이유가 정말 이 사람과 다시 잘 해보고 싶어서일까요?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?
자기가 뭐 잘못을 한 것도 있고 뭔가 내세울 수 있는 아빠가 아니잖아. 내세울 수 있는 남편이 아니잖아. 죄스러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나왔는 것 같은데, 근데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가정에 대한 애착은 없어. 장가현이란 이 기주를 놓고 보면 마음이 좀 많이 아파. 좀 가엽다. 지금까지 이 세월을 어떻게 견디고 왔을까? 어떻게 참았을까? 진짜 그거를 이렇게 보면 좀 안타까워.
한마디 해주고 싶다면은.
부부는 진짜 알 수 없는 고리가 있기 때문에 마음을 허심탄회하게 열어야 되거든. 참는다고 무조건 해결될 부분이 아니라고 나는 본다 이제 했고, 그 노력이라는 게 가식으로 노력을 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.